예상 문제 및 연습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연소 반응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연소란 빛과 열의 발생을 수반한 급격한 산화 반응이다. 연소의 발열 반응이 계속되면 이때 발생되는 열에 의해 가연물질이 고온화되어 연소는 계속된다. 원자 또는 분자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함으로 활발한 운동에 의하여 그 온도에 적응하는 열 복사선을 발생한다. 열 복사선은 온도가 상승되면 파장이 점점 길어지면서 짧아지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답이구나. 아는 문제예요. 그죠? 네. 그러면 넘어가면 되죠. 자, 일단은 어떻게 했어요? 이 문제를 읽어서 내가 이것을 아는지 모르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라고요. 하나하나. 연소란 빛과 열을 발생한 수반하는 급격한 산화 반응이다. 이걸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으면 체크해서 여러 번 보라고요. 다음에는 요게 환원 반응이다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이거는 짧아지면서로 바뀌고 이거는 환원 반응이다 그러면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즉 문제를 통해서 안전관리론을 조금 더 실력을 높이라고요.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기사는요, 답이 똑같죠. 이런 문제 읽어보지도 않아요. 4번 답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관리사는 그런 게 없어요. 똑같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기 실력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읽어보고 또 해설도 읽어보고 자기 실력을 높이는데 사용하시라고요. 문제도. 이론도 마찬가지고. 자, 다음 중 연소의 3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죠? 넘어가라고요. 네, 넘어가더라도 한번 이렇게 해설이나 이런 걸 한번 읽어보라고요. 잘 정리가 돼 있잖아요. 3요소, 4요소. 자, 다음 중 가연물이 되기 어려운 것은 지연성 가스인 산소, 염소 등과의 친화력이 클 것, 열 전도도가 작을 것인데, 어이, 잘못됐구나. 아, 내가 여기에 대해서 좀 아는구나. 그죠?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모르는구나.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구비조건 이거 철저히 좀 더 공부해야죠. 이거는 일부고요. 이게 전체잖아요. 전체를 많이 봐주셔야 돼요.
자, 산화 반응을 하지만 흡열 반응이 일어나 가연물로 분류되지 않는 물질은 뭐예요? 질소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에 부호가 마이너스면 뭐? 흡열 반응, 플러스면 발열 반응이죠. 자, 주기율표상의 영족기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크립톤, 크세논, 라돈, 세슘. 일단 세슘이 아닌 것은 확실하죠. 세슘이 1족이다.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데요. 헤네아크세라는 중요하죠. 다음 중 산소 공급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공기, 지연성 가스, 자기연소성 물질, 환원제, 산화제는 산소 공급원인데 환원제는 가연물이죠. 산화제는 산소 공급원인데 그럼 산화제는 뭐가 산화제예요? 몇류 위험물? 예. 1류와 6류 위험물. 그죠? 우리 교재에 있어요. 그죠? 자, 옥시전 밸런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이 딱 보이네요. 그죠? 100g의 물질을 완전 연소 생성물 만드는 필요한 산소의 그램수 또는 산소의 가부중량. 그죠? 여기는 만드는 필요한 산소의 가부중량, 여기는 그램수 이렇게. 자, 니트로글리콜의 옥시전 밸런스는 얼마인가? 계산할 수 있어요? 우리 교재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값인데요. 그죠? 근데 만일에 이 물질이 다른 물질에 오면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러면 뭐 찍어야죠. 뭐. 몇 번 찍어요? 알려주잖아요. 3번. <laughs> 오답이네. 뭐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이 문제만으로 합격 불합격이 아니잖아요. 이 문제 고민한다고 답이 안 나오잖아요. 빠르게 찍고 다음 문제에 집중을 해야죠. 한 개는 맞았네. 3번 이렇게. 자, 화학적 점화원이 아닌 것은 기계적, 화학적, 전기적. 이거는 누구라도 대부분 알 수 있는 문제예요. 그죠? 다음 중 중합열을 발생하는 것으로 짝지어진 것은 이거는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외워야 된다고요. 중합열은 뭐와 뭐예요? 시아노수소하고 산화에틸렌. 분해열은요? 아세틸렌하고 산화에틸렌. 그죠? 자, 1kWh는 몇 킬로칼로리인가? 860이죠? 1줄은 몇 칼로리인가?
0.24 칼로리다. 이걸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거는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 나오게 하면요. 1줄은 몇 뉴턴 미터인가? 1줄은 몇 뉴턴 미터예요? 1뉴턴 미터죠. 1줄은 뭐 곱하기 뭐다? 뉴턴 곱하기 미터다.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1kcal는 몇 킬로그램 force 미터다? 1kcal는 427kg force 미터입니다. 그래서 뭐 1의 열당량, 열의 일당량 할 때 427 또는 427분의 1 이런 게 기사 시험에 나오잖아요. 자, 소용거리 개념 알죠? 다음 중 소용거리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또는 옳은 것은 할 때 알 수 있으려면 공부를 해야죠. 의미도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떻게 공부하시라고요? 네? 네, 다 읽어보세요. 다 읽어보고 해설도 다 읽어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처음 봤는데, 아, 이거였구나. 이런 걸 자꾸 알아가시라는 얘기예요. 이 안전관리는 한 3, 4번만 보면요, 대단히 수준이 올라가는데요. 처음 볼 때 구분을 해야죠. 아는 거, 모르는 거. 아는 거는 넘어가고 모르는 거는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밑줄을 긋는다든지 형광펜으로 표시를 한다든지. 그러면 다음에 볼 때는요, 시간이 3분의 1 정도로 줄죠.